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양센터 15인 수익구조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제가 한 번씩 시간 날 때마다 이걸 좀 찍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들어서, 예전도 그랬지만 요즘 들어서 그 소규모 창업으로 방문요양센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노인 인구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방문요양이라고 하죠. 어르신들에게 요양보호사를 파견 보내는 그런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앞으로 추후에 정말 소규모 금액으로 또 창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어떤 창업을 해야 될지 하시는 그런 그 예비 창업자들도 계실 테고요. 근데 이게 이제 실제 어떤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매출이 어느 정도가 남는지를 알고 계셔야지만 이 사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저번에 이제 한번 찍기는 했어요. 전체적으로 방문 요양이라는 사업이 한 70인 정도는 나중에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70인 이상 정도는 되어야지 방문 요양이 수익 구조가 나온다. 이런 기조로 제가 한번 그 영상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런 말씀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고객님들이 많다 보니까 따로 연락들이 많이 오세요. 근데 이왕이면은 그렇게 그 두루뭉실하게 얘기하지 말고 하나하나 좀 파고들어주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시기에 오늘은 제가 가장 작은 규모인 15인 정도 되는 방문요양센터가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어느 정도 매출이 나고 어느 정도 순수익이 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표로 준비를 해왔는데요. 몇 가지 가정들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미리 이제 찍었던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저는 이렇게 이제 가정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임대료는 한 15평 정도 규모에 월 100만 원 정도 임대료가 나간다. 이거는 뭐 시골이냐 뭐 도시냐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천차만별로 뭐 임대료가 나올 수 있지만 그 금액은 저는 그냥 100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수익 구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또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15분의 그 어르신을 모시는 방문요양센터고요. 그리고 15분 중에서 3분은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그 금액과 다른 요양보호 선생님이 어르신을 돌보는 금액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요양보호 선생님이 다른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을 12분이라고 하고, 그리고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케이스를 3케이스라고 해서 총 15케이스로 해서 매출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그 위쪽에 보시면요. 일반 대상자라고 해서 일반 대상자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양보호 선생님이 어떤 가정에 파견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3시간을 서비스를 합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런 케이스인데요. 하루당 보통 47,460원 정도. 47,460원 정도입니다. 이게 나라에서 주는 거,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 내는 거. 총 금액이 47,460원이고요. 그 중에 15%를 가족이 냅니다. 물론 뭐 9%짜리도 있고 6%짜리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15%거든요. 15%를 본인 부담금이라고 가정했을 때 12분이 있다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때 1년에 2,229만 원 정도의 세입이 들어옵니다. 매출. 그리고 가족요양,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경우에는 금액이 적죠. 시간도 1시간짜리입니다. 22,310원씩 3명. 그래서 1년 동안 이 일요일 날은 뺀 날짜죠. 예, 토요일 일요일 뺐네요. 그죠? 그런 금액으로 봤을 때 1년 동안 본인 부담금이 262만 원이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공단에서 들어오는 돈이 총 이렇게 한 1억 4천 정도 되죠. 1년 동안 1억 4천 정도 돈이 들어올 테고요. 이 가산금이라는 건 되게 계산식이 어렵게 생겼죠. 예, 이거는 뭐 굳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사회복지사 선생님을 모니터링을 위해서 뽑아요. 예. 사회복지사 선생님 뽑았을 때 추가적으로 공단에서 지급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그게 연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거는 정말 이상적으로 했을 때 얘기예요. 근데 이상적으로 하는 게 정확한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계산해드렸고요. 그래서 1년에 방문요양 15분 정도를 하면 1억 9,600만 원 정도가 매출이 난다. 세입이 들어온다. 그 우리 기관 사업통장에 찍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 부담금 다 받았을 때 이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마 그 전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우리 그 방문요양센터를 창업을 하시게 되면요. 들어오는 매출, 그러니까 그 다른 매출은 필요 없고 본인 부담금, 그 다음에 공단에서 주는 그 금액, 그 다음에 추가적인 가산금의 86.5%를 2020년도에는 급여, 인건비, 급여, 퇴직금, 4대 보험 등의 인건비로 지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금액에 맞게끔 짰어요. 네, 보시면 사회복지 선생님 월급 한 200만 원 정도, 예, 크게 주죠. 네, 뭐 엄청난 금액은 아니지만 200만 원 수고하시니까 드리고요. 한 달에 요양보 선생님 9분 정도 계시는데 한 달에 98만 5천 원 정도, 케이스를 한 케이스 하시는 분도 있고 두 분을 오시는 분도 있고, 뭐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렇게 이제 계산하고, 가족요양보호사는 아무래도 금액이 적어요. 그래서 40만 5천 원 정도 금액을 계산했을 때 1억 4,496만 원이 실질적인 급여로 나가고 이에 12분의 1 1,000만 원 정도가 퇴직금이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4대 보험 나가고요. 밑에 보시면 간접비가 있고 특이한 점이 있어요. 우리 15인 구조에서는 원장님들이 월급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센터장님들이. 왜냐하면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그 중에서 대부분의 금액을 인건비로 나가야 되죠. 그래서 그 센터장님 월급은 없으시고요. 이 사회보험은 내셔야 되니까, 대표님이시니까. 그래서 그 금액만 계산을 해서 집어넣었습니다.
고용보험, 산재보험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대표님 센터장이시면. 물론 이 금액이 만약에 사회복지 선생님을 센터장으로 앉힌다. 그러니까 한 분을 센터장으로 고용해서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더 늘어나겠죠. 훨씬 더. 예, 그럴 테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회의비 들어가는 거 1년에 12만 원. 크게 잡지도 않았습니다. 거의 그 금액을 거의 잡지 않고 한 거고요. 한 달에 사무용품 5만 원 쓰고, 인쇄비용 한 6만 원 들어가고, 그 외에 뭐 수수료 1년에 한 50만 원 쓴다고 가정해서 128만 원 쓰고요. 굉장히 적죠. 사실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써요. 네. 그리고 통신요금, 보험료 뭐 등등 이런 공공요금들 제가 계산해 놨고요. 그 다음에 차량비, 주유비 안 들어간다 해도 한 달에 10만 원 들어가요. 10만 원이 뭡니까? <laughs> 예, 그냥 10만 원은 제가 이게 많지 않아요. 매출이 많지 않으니까 작게 잡아놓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아놓고, 그 외 복리후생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임차료 아까 100만 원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1200만 원 1년에. 그렇게 해서 사무비가 한 1억 9,100만 원 정도 되고요. 자산 취득비 같은 경우는 컴퓨터라든지 이것저것 사야 될 것들이 꽤 되세요. 1년에 꼭 뭐 100만 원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100만 원 정도는 잡아놔야 되니까 이 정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시설 장비 유지비는 있는 그 장비들을 계속 유지를 하려면 한 달에 5만 원 정도는 그냥 기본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르신 방문할 때 보통 이제 한 달에 50만 원 정도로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좀 더 발전해야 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계속 돌아다니셔야 되잖아요. 영업을 하시고. 그렇다 보면은 뭐 한 1년에 60만 원 정도로 그냥 쓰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세출이 1억 9,375만 7,063원 이렇게 됩니다. 앞에 세입 세출을 제가 비교를 해놨어요. 세입 세출을 보면 들어오는 돈이 총 본인 부담금, 공단 부담금 합쳐서 1억 9,600만 원 정도, 나가는 돈이 <clears throat> 1억 9,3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1년 동안의 잉여금이 286만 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박수 치겠죠. 오! 한 달에 25만 원, 예, 한 달에 25만 원 번다고, 그죠? 한 달에 25만 원 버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예, 이 소규모 그 5평에서 15평밖에 안 되는 이 사무실에서 한 달에 25만 원이면 그게 어딥니까? 예? 투자를 얼마나 하셨겠어요? 2, 3천 원, 3천, 4천, 5천, 뭐 5천만 원까지 하셨겠습니까? 그렇게 큰 금액을 안 하시고도 대단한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월 30이면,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영 기회비용이라고 적어놓은 내용이 뭐예요? 이거 대표님들 월급입니다. 이게 어떻게 계산했냐면 8,590원이 올해 최저시급이에요. 8,590원씩 하루 8시간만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나오는 연 월급이 2,154만 3,720원이에요. 연봉이. 근데 여러분들 일하다 보면 8시간만 일하지 않으세요, 대표님들.
이 센터 사업을 하시다 보면요, 하루 종일 밤 10시, 11시까지도 전화 받으시면서 업무를 하시게 되거든요. 더 많이 늘어납니다, 이런 기회비용은. 그래서 우리 15인 정도 되는, 그러니까 우리 방문요양에서 어르신들이 15분 정도 되는 이 방문요양의 기대 순수익은 사실상 연 마이너스 1,860만 원, 한 달로 따지면 150만 원 정도, 150만 원이 넘는 마이너스 순수익이다, 순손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문요양 첫 번째 시간으로, 잉여금 첫 번째 시간으로 15분 정도 되는 방문요양센터를 한번 알아봤어요. 분석해봤어요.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추가적인 지원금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배제하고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이상적으로 운영한 센터인 경우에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까지 감안하다 보면 거의 정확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센터 다른 분들이 아, 이거 정말 적은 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어, 정말 작은 자본으로 노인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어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 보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곰곰이 따져보시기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천천박사였습니다.